할렐루야! 주님의 위로와 평강이 함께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걱정이 많은 때입니다. 그냥 감기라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것 때문에 죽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모임을 취소합니다. 제가 속한 교단 본부에서도 모임을 자제하라고 권고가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렇게 모였지만 내일부터는 모든 모임을 잠시 멈추려고 합니다. 새벽기도회, 속회, 선교회 모임, 성경통독, 기둥성경 신학원 피비에이, 금요찬양 예배 등 추후 공지가 있을 때까지 모든 모임을 잠시 멈추려고 합니다. 목사 입으로 이런 말씀 드려서 참 기가 막히지만 교회 오지 마십시오. 다음 주일 예배는 영상 예배로 대체하겠습니다. 교회가 내리는 조치에 칭찬하는 사람들도 있고 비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판단해서 의견을 제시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전례 없는 위기 상황 속에서 교회가 내리는 결정에 한마음으로 잘 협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떤 결정을 내렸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보다 더 좋은 결정이 있었을 수도 있고 뭐 나쁜 결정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미 정했기 때문에 그렇게 잘 따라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다 다를 것이고 신념이 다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나님인 것처럼 이야기하지 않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모임을 중단하는 목회자들과 교회들도 좋아서 이러는 것이 아닙니다. 저도 결정해놓고 이게 맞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게 옳은 건가 싶습니다. 성격 같아서는 성질대로 하고 싶습니다. 해병대 정신으로 그냥 죽어도 모여라 이러고 싶지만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닌 것 같습니다. 내 옆 사람에게 내가 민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러는 겁니다. 옆 사람 죽이지 않으려고 이러는 겁니다. 저도 신경이 많이 쓰여서 엉덩이가 다 아픕니다. 제가 휴가를 즐기려고 모임을 중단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교직원들에게도 당부했습니다. 비상체제다, 비상근무하는 기간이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해 재난 상황에 맞게 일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저 그렇게 게으른 사람 아닙니다. 게으른 사람이었으면 성경 공부 수업을 네 개나 개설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잘하지는 못해도 열심히는 하려고 합니다. 모일 수 없음에, 말씀을 전할 수 없음에, 그리고 우리가 만날 수 없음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내리는 결정입니다.
저 말씀 전하는 사람 되고자 이 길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기분 좋게 창세기 시작했는데 아직 십일 장까지 못 갔는데 중단해야 되는 게 참 마음이 씁쓸합니다. 이제 삼 장까지 했는데요. 그러나 지금은 주님께서 맡겨주신 양떼를 잠깐 피난시켜야 더 좋은 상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 상황을 먼저 우리보다 직면한 한국교회도 모임을 강행했다가 성도들이 줄줄이 감염되고 목회자까지 확진자가 되어서 사회의 뭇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 모임을 강행하여서 교회가 바이러스 전염을 돕는 꼴이 되면 안 됩니다. 한 사람 때문에 이러는 겁니다. 한 사람 나오면 이미 늦은 거거든요. 교회는 세상을 등지고 존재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사실을 해야 합니다. 부디 이 사태가 속히 안정을 찾도록 여러분 기도에 힘쓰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예배자의 마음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성도들의 일터와 가정이 평안하도록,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가 안전하도록 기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 가지를 고려하며 의논하고 있습니다. 주에서 내리는 지침, 의료기관에서 내리는 지침, 교단에서 이야기하는 것들, 다른 교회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는지 등 다양하게 참고하여 신중하게 판단하고 조치하시는, 조치하는 것이니 여러분 교회의 결정을 잘 존중해 주시고 따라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서로 도와서 이 상황을 함께 잘 이겨내야 합니다. 하나님은 위기 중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이십니다. 풍랑이 일어난 것 같아도 파도 위에 좌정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환난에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제삼 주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교회가 되고자 우리는 사람의 상식을 때로 접어야 할 수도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사람의 생각과 다른 방법으로 일하신 말씀을 중심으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주님께서 이웃의 개념을 바꾸어 주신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영생의 길을 묻는 율법 교사의 질문과 예수님의 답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율법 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여 묻습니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반문합니다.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고 네가 어떻게 해석하느냐? 율법 교사가 답하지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지요. 주님이 답합니다. 맞다. 그럼 그대로 가서 행해라. 그런데 율법 교사가 흥미로운 질문을 다시 던집니다. 우리 본문 이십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예수께 여쭈아오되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니까?
율법 교사는 처음부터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질문했습니다. 진짜로 궁금해서 물어본 것이 아닙니다. 방금 질문한 내용도 자기 자신을 옳게 여기고자 했던 것입니다. 저는 성경 공부를 진행할 때 질문을 많이 하라고 권하는 편입니다. 이 설교 시간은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듣는 시간이지만 공부는 우리의 두뇌를 이용해서 왜? 라고 하는 질문을 해보아야 합니다. 설교가 식당에서 잘 만들어진 요리를 먹는 시간이라면 성경 공부는 주방에 들어가서 요리 수업을 듣는 시간입니다. 좋은 질문을 해야 성숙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질문을 할 때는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질문을 할 때는 진짜 궁금한 걸 물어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진짜 궁금한 걸 물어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대학교에서 세미나를 듣다 보면 쓸데없는 질문하는 학생들이 꼭 있습니다. 이건 질문이 아니라 자기 지식 자랑하려는 학생들이 꼭 있습니다. 그리고 교수를 골탕 먹이려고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건 바람직한 질문의 자세가 아니지요. 율법 교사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험하고자 물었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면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면 가서 실천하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굳이 율법 교사가 묻습니다. 이웃이 누구입니까? 사랑의 범위가 어디까지이냐고 묻습니다. 누가 이웃이고 누가 이웃이 아닌지 경계를 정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 질문은 대답할 가치가 없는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사랑 실천은 그 대상을 규명하는 것으로 시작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오히려 이웃을 찾아내고 만들어냅니다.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는 이유는 이웃이 누구인지 몰라서가 아닙니다. 사랑이 없기 때문에 실천을 못하는 것입니다. 이웃이 사랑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사랑이 이웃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율법 교사의 질문에 이야기를 하나 들려주시죠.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를 만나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여리고는 예루살렘 동쪽으로 십칠 마일 정도 떨어진 도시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에서 봉직하던 제사장 계급들이 많이 거주하던 지역이었습니다. 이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은 험난하기로 유명했습니다. 그런데 세 사람이 이 강도 만난 사람을 지나치게 됩니다. 먼저 누가 지나가지요? 제사장과 레위인이 차례대로 지나갔지만 강도 만난 사람을 피해갑니다.
이들이 누구입니까? 소위 말해 성직자들입니다. 오늘날로 치면 여러분들의 목회자입니다. 접니다. 사랑 실천의 계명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이고 누구보다 더 잘 지켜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강도 만난 사람을 그냥 지나갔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성직의 임무를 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었을 가능성이 크지요. 그런데 왜 무시하고 그냥 지나쳤을까요? 생각해 보았습니다. 설교 준비하느라 바빴나? 교회 업무가 많았나? 그리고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제 자신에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주님의 일로 바쁘다는 핑계 삼아 진짜 주님의 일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 때로 목회자들이 교회 운영에 필요한 업무 때문에 진정 중요한 이웃 사랑을 놓칠 때가 있습니다. 일보다 중요한 것이 사람이라는 사실을 늘 기억해야 합니다. 사람이 우선입니다. 세 번째 등장한 사람은 예상 밖의 인물이었습니다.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지요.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과 상종도 하지 않을 정도로 심한 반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대인에게 있어서 이웃의 범주에 속하지 않은 부류였습니다. 그런데 이 혐오의 대상인 사마리아인이 어떻게 합니까? 본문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어떤 사마리아 사람은 여행하는 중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그 상처에 붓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보아 주니라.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에 갚으리라 하였으니. 도와줍니다. 도움을 주는 데는 적어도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구체적인 희생이 뒤따라야 합니다. 똑같이 강도 만난 자를 마주쳤던 제사장과 레위인은 그냥 지나쳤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에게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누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습니까? 불쌍히 여길 줄 아는 자가 사랑할 수 있습니다. 돕지 않았다는 말은 사랑이 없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 도우려면 구체적인 희생이 뒤따라야 합니다. 자기 시간을 희생해야 하고 경제적인 희생을 해야 하고 육체적인 노동을 해야 하고 봉사가 있어야 합니다. 이웃 사랑은 절대로 말만 가지고 할 수 없습니다. 행동으로 실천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행동에는 반드시 희생이 뒤따라옵니다. 사랑 실천, 이것은 자기의 소유를 깨서 나눌 수 있는 자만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야기를 마치시고 율법교사에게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 이 구절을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질문했을 때는 내 이웃이 누구인가요? 물어보았지만 예수님은 반문하십니다. 누가 이웃이 되겠느냐? 누가 주체적으로 이웃이 되어 주었냐는 질문입니다. 사회적인 통념으로는 사마리아 사람이 이웃의 범주에 속할 수 없는 사람인데 그 거리를 극복하고 이웃의 범주로 들어갔습니다. 적극적으로 나서서 율법이 이웃이 되어준 자가 누구인지를 질문하시는 겁니다. 이 율법 교사가 이렇게 답합니다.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강도 만난 사람은 율법적인 차원에서 사마리아인에게 이웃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인은 합법적으로 이웃이 아닌 자에게 사랑을 실천했습니다. 누가 내 이웃인지를 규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누가 이웃인지를 알아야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누가 이웃이 되어줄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이웃의 범주가 사랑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사랑이 이웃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웃이 될 수 있나요? 자비를 베푸는 길이 이웃이 되어주는 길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행할 수 있느냐입니다. 아는 게 문제가 아니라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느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예수님께서 이웃의 개념을 완전히 바꾸어 주셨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묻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웃은 누구인가요? 내 가족, 내 친구, 내 옆집 사는 사람, 나와 관계가 가까운 사람이 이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바꾸어 주신 이웃의 개념은 이렇습니다. 나의 사랑이 필요한 모든 사람이 내 이웃이라는 겁니다. 다가가서 이웃이 되어 주라는 이야기입니다. 당장 오늘부터 이 문을 열고 집에 가시면서 만나는 random person이 여러분의 이웃이 될 수 있습니다. 자비를 베푼다면 말입니다.
어려운 때를 마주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히려 이럴 때에 담대한 마음으로 거침없이 한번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 설교를 해야 되겠다라고 정한 것이 작년 연말이었습니다. 당연히 이 코로나 사태가 있을 것을 모르고 계획했던 설교입니다. 그런데 당장 다음 주일부터 영상 예배로 전환되는 이 시점에서 제가 이웃 사랑을 실천하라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연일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나님의 크신 뜻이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무식하게 한번 순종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사순절에 우물 파자 그랬습니다. 탄자니아에. 그거 그냥 그대로 합시다. 우리도 어렵겠지만 이럴 때일수록 어려운 자들을 향해 우리가 이웃이 되어 주기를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선한 곳에 손을 펴려고 노력한다면 하나님은 도울 수 있도록 채우실 것을 믿습니다. 나와 가까이 있다 그래서 무조건 다 내 이웃이 아닙니다. 사랑의 실천이 미칠 수 있는 모든 범위가 이웃입니다. 왜 하필 이 시국에 아프리카냐고요? 지금 내 주위에도 나부터도 힘든데 아프리카가 웬 말이냐고요? 사마리아 사람이 이웃이 되어준 것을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와 가까운 사람, 우리의 형제, 자매, 가까운 우리 교회 성도들은요, 언제나 당연히 도와야 합니다. 왜 아멘이 없어요? 우리와 가까운 이들은요, 언제나 당연히 도와야죠. 이제는 우리가 그 울타리를 넘어서 이웃의 범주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들에게까지 우리가 이웃이 되어주자는 것입니다. 사순절에 비록 어려움을 마주했지만 우리가 돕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일부터 당분간 뵐 수 없다는 사실에 저도 마음이 참 아픕니다. 속히 다시 모여서 예배할 수 있기를 기도합시다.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이 파괴되어서 포로지로 끌려가서 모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참 기가 막히게도 멀쩡한 교회 놔두고 이 망할 바이러스 때문에 <laughs> 선택적으로 자발적으로 모이지 않게 정했습니다. 믿음이 없는 것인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모이지 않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망할까요? 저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하나님이 지키실 것입니다. 모이지 않는다고, 뭐 재정이 조금 줄어든다고 우리 교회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 그 정도로 약하지 않습니다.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성도들이라는 것을 제가 잘 압니다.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곧 다시 기쁨으로 예배할 것입니다. 이전보다 더 모이기에 힘쓸 것입니다. 다들 일터가 어려워졌다고 탄식합니다. 예, 위기이지요. 한동안 어려울지 모릅니다. 그러나 주저앉지 말아야 합니다. 억지로라도 화이팅을 외쳐야 합니다. 요즘 미국 사람들도 그렇게 한다지요. 화이팅 이런데요. 한국 사람들 보고. 여러분, 어깨를 펴십시오. 당당하십시오. 뭐 언제는 안 힘들었습니까? 언제는 뭐 돈이 남아 돌았나요? 하나님이 살게 해 주실 것입니다. 평정심을 유지하시고 여유, 여유로운 미소와 넉넉한 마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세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삽니다. 하나님이 이 혼돈을 질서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뜻이 있으셔서 이러한 어려움을 지나가게 하시는지 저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어진 삶의 여건에서 최선을 다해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후에는 더 헌신하고 더 희생하고 더 봉사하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나갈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지로 끌려가면서 성전이 파괴되면서 그들에게 시작된 관습이 하나 있었습니다. 무엇이었지요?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성전을 향해 기도하는 것, 이때부터 시작한 것입니다. 이제 당분간 교회에서 모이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예배자의 모습을 포기해도 되느냐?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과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일터와 여러분의 가정으로 교회를 가져가야 합니다. 예배 처소와 기도 처소로 바꾸어 나가셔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입니다. 가정과 일터에서 시간을 구별하고 공간을 구별해서 예배드리는 것, 그거 쉽지 않을 겁니다. 저부터도 어렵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부터도 집에 가면 애 보기 바쁘고 집안일 하기 바쁩니다. 그래서 가족들이랑 둘러앉아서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도 해보겠습니다. 식탁이든지 거실이든지 방이든지 둘러앉아가지고 단 한순간이라도 아이들과, 그 가만히 있지 않는 아이들과 <laughs> 둘러앉아서 찬송도 불러보고 기도도 해보고 말씀도 나누어 보겠습니다. 제 가정을 거룩한 공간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여러분의 일터와 여러분의 가정을 거룩한 공간으로 만들어가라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지도 모릅니다.
시련과 어려움이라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사, 이웃을 찾아내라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숙제라고 여기십시오. 이웃을 찾아내십시오. 가깝게는 여러분의 가족을 챙기셔야 합니다. 가족과 함께 있는 시간을 늘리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가족들에게 실천하는 기회로 삼으십시오. 조금 더 넓게는 여러분의 옆집, 여러분의 동네 주민들을 돌아보십시오. 함께 어려움을 지나는 이웃들에게 여러분이 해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 교우들을 돌아보십시오. 같은 교회 식구들이 어려움 당하지는 않는지 속회, 선교회, 교육부서, 맡은 봉사 부서에서 사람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가장 멀리는 탄자니아에서 지금 이 시기에도 애타게 깨끗한 물을 기다리는 이들을 생각하십시오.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